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어. 그러면 학습자 항목이 좋을 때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물론 대운에서 내가 연애하고 결혼하고 이런 것들이 암시가 되어야 되겠죠. 또는 내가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한다. 그러면 대운에서 암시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학습자에서 이런 식으로 나아가 가진다 했을 때 이 연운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서 뭔가를 이루는 그런 일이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세운으로 가보죠. 연월일 운에서 먼저 보는 것입니다. 한가롭던 관리는 역참의 수레로 뽑아 불러들이고 대단한 재배가 있다. 자, 재배라고 하는 것은 왕이 직접 사람을 이렇게 뽑아 올리는 거예요. 자, 역참의 수레로 뽑아 올리는 건 뭐냐면 오늘날로 치면 의전용 차를 보내서 모셔오는 거죠. 그러니까 형식을 갖춰서 불러들인다. 높은 자리로 불러들인다, 이런 말이에요. 용감한 장수는 군대를 나가게 하여 출전시켜서 싸워 이기고 쳐서 가진다. 전리품을 얻는다, 이런 거예요. 정벌한다, 이런 거죠. 자, 넘어가 보죠. 학습자는 나아가 가지고 이름을 이룬다. 시험에 합격한다, 이거. 학습자는 이제 이게 선비사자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학습자로 번역을 했는데, 모든 종류의 어떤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에 좀 더 가까워요. 근데 이제 이게 선비사자가 쓰였기 때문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좀 이렇게 거기다 끼워 맞춰서 번역을 하려다 보니까 학습자로 번역을 했는데, 엄밀하게는 모든 종류의 어떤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 가까워요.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어. 그러면 학습자 항목이 좋을 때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물론 대운에서 내가 연애하고 결혼하고 이런 것들이 암시가 되어야 되겠죠. 또는 내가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한다. 그러면 대운에서 암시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학습자에서 이런 식으로 나아가 가진다 했을 때 이 연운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서 뭔가를 이루는 그런 일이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보통 사람은 경영과 계책이 후하게 쌓이며 재물과 곡식이 풍성하고 넉넉하다. 혹 말하자면 말 안장의 고삐와 수레의 조짐인데 늙은 수명에는 이롭지 못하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과 수레를 타는 지위에 오르고 그럴 정도로 좋지만 나이 들거나 쇠약한 사람은 수명에 좀 안 좋은 일이 있다, 죽을 수 있다, 연운에서 대운에서 그런 일이 있다. 협이나 불협과 상충하지 않으면 우리가 갖다 쓸 수 있다 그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늙은 수명이 이롭지 못하다 이런 식으로 쓰여 있는 것은 어떤 시기를 보여주는 뚜렷한 문장으로 지금 쓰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선천에서는 이걸 가져다 쓸 수가 없어요. 나머지는 가져다 쓸 수가 있겠죠. 상충하지 않는다면. 자, 원문을 보죠. 시입니다. 너그럽고 후하여 일을 이름이 많은데, 일을 성공하는 것이 많은데 높고 밝게만 뜻하면 스스로 과오를 범한다. 가면 형통하고 아름다운 여자가 길하니 나아가는 걸음이 미끄러지거나 헛딛지 않는다. 대유가 막 비로소 성해졌으니 사람이 마땅히 대단하게 소유하게 된다. 이효니까요. 하괴, 네 괴의 중심효죠. 1, 2, 3효를 붙여서 네 괴, 하괴라고 해요. 그거의 가운데 있으니까 좋다.
무거움을 싣고 탄 수레와 같으니 소유가 기울어지거나 위태함에 이르지는 않는다. 한 겹친 물과 한 겹친 산이라. 그릇단지 가운데 유별난 하늘이 있으니 바람과 물결이 이른 밑이 또한 그러하다. 하락이수에서 그릇단지라는 말은 호중지천이라는 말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호중지천은 이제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한나라 시절에 신선, 호공의 이야기에서 유래를 했어요. 비장방이라는 벼슬아치가 시장에서 약을 파는 호공이라는 사람을 봤어. 그는 남들이 없을 때에 호리병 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신선이었어요. 비장방이 호공한테 가서 이렇게 친한 척을 해요. 그래서 호공을 따라서 비장방이 호리병 속에 들어가. 호리병 안에 대골 같은 집이 있고 다른 세상이 있는 거야. 시중들이 있고 절세 미녀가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호공이 비장방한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인 것을 이렇게 알려요. 그래서 나는 하늘로 돌아갈 거다. 그래서 비장방이 호공한테 저도 신선이 되고 싶습니다. 호공이 아 그래? 그럼 너 이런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봐. 그렇게 해가지고 시험을 쳐요. 비장방이 시험을 다 통과를 했는데 마지막 시험에서 떨어져서 신선이 되지를 못합니다. 호공이 하늘로 돌아가면서 비장방한테 마법책을 줘요. 그래가지고 귀신을 부리고 병을 고치고 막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도가의 전설이죠. 비장방이 그 책을 가지고 속세로 돌아가서 사람들을 구제하면서 살았다. 여기에 나오는 호리병 속에 있는 별천지, 하늘에 별이 떠 있고 대골 같은 집이 있고 많은 시중 드는 사람이 있는 그거를 바로 호중지천이라고 해요. 극락 같은 세상이다 이런 말이죠. 참고로 이제 비장방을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시면 삼국지의 조조가, 물론 이제 우리가 이미지가 안 좋은 사람이긴 합니다만 조조가 한 가지 잘했던 건 뭐냐면은 세상의 어떤 인재들은 가리지 않고 데려다 썼어요. 그래서 되게 조조가 그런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 조조가 술사들을 이렇게 초대하는 그런 어떤 게 있는데 그런 술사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비장방이라 실제 역사 속에 나오는 인물 중에 한 명이에요. 약간 전설과 섞여서 나오는 게 많은 그 이야기 중에 하나인 거죠.